확실히.
스피어면 몇부터 살아남을 수 있냐고요? 일단 지금 제 렙까지는 못 살아남아요. 그건 확실해. 이십사 렙. 아, 이십사 렙이면은 이제 그 외부의 멸시와 무시 이런 걸 받을 때거든요. 이제 이십사 렙에는 아직 추락주의에서 평타 칠 때잖아요. 근데 이제 이십오 렙을 찍고 나름 돈을 모아가지고 이십오 렙 세트 장비를 맞추고 나는 풀세트다 하면서 개미굴에 도착해서 파티 껴달라 그러면 어? 전붕이네? 아, 전붕이는 좀 말을 듣고 빡쳐가지고 서버 체인지 해가지고 파티 좀 파티 좀 해가지고 파티에 겨우 들어가는데 겨우 들어가니까 설거지 자리라면서 각 층에 아랫자리만 주면서 그 아랫자리에서 평타 사냥하면서 아니면은 스킬 쓰면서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잼 밀린다고 뭐라고 하고 그 잼 밀린다고 하면은 괜히 눈치 보여가지고 나는 분명 열심히 잡고 있는데 전북이라는 이유로 하, 눈물이 흐릅니다. 이십오부터 무시 시작이에요.